조립블록을 통해 긍정적인 변화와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는 전문가 양성 과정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떤 수업인지, 이 수업을 통해 어떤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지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 오랜 시간 동안 아이들의 놀이교구로 사랑받아온 조립블록. 조립블록은 쌓고 무너뜨리는 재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창의력을 확장시키고 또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완성된 작품을 통해 성취감과 자부심도 키울 수 있죠. 이렇게 조립블록은 창의력, 문제 해결 능력, 집중력, 협동심 등 다양한 교육적 가치를 갖고 있는데요. 이러한 효과를 최대한 끌어내기 위해 방법을 고안한 회사가 있습니다.
조립 블록을 알게 된 이후에 아, 이게 다양한 형태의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겠구나. 마침 그때 집에서 학대받거나 상처받은 아동들이 이 조립 블록을 통해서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한 대학교의 특임 교수로 강의했던 송성원 대표. 그때 연구를 진행하며 심리상담과 코칭을 배우게 되었다는데요. 전통적 심리치료에 한계가 있는 아동과 청소년에게 조립블록으로 안전하게 대화하는 것이 특히 효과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다고요.
처음에 시작은 자체적으로 이 조립 블록을 가지고 연구하기보다는 이미 영국에서 잘 훈련되고 개발된 프로그램을 한국에 도입하는 게 좋겠다 생각을 해서 영국의 기업과 같이 협력해서 현재 한국에 그 프로그램을 도입해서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자체적인 역량을 좀 키워서 굉장히 특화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조립블록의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도록 한국형 조립블록 치유 코칭 과정을 표준화시켰다는데요.
8시간 하루 종일 교육을 받게 되고 3시간 동안 온라인으로 또 교육을 받으며 멘토와 멘티 역할을 해서 강사분들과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이 훈련을 갖게 되고요. 또한 실기와 필기 시험을 거쳐서 엄선한 그러한 이제 강사들이 양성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립블록 국제 전문가 수업은 메타포 훈련, 스토리텔링 등을 통해 손으로 생각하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총 15시간 동안 수업을 이수하게 되면 심화 과정을 통해 전문가로 활동하게 됩니다. 기본 과정, 심화 과정 모두 이론보다 실습에 집중하는 덕분에 교육 직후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전형 프로그램이라는 특징을 갖고 있다고요.
조립 블록을 활용해서 저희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코칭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이제 신박하고 새로웠는데 이걸 통해서 아동 치유 코칭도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을 것 같아서 같이 함께 하게 됐습니다.
조립블록 치유 코칭이 아동과 청소년이 자기 감정을 안전하게 표현하고 또 상처를 회복하며 자존감을 회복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는 내용에 반해서 수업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단순 교육에 끝나지 않고 실제 아동 청소년들과 매칭시켜주는 생태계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양성 과정을 수료하면 초중고 대학생을 대상으로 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이 스스로 강점을 찾으며 진로 로드맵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성인이나 조직을 대상으로 기업의 전략이나 리더십 등 심리적 성장과 팀 시너지를 위한 도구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말로는 절대로 표현하지 못했던 것들이 있었는데 블록으로 표현하다 보니까 말로도 연결이 되더라고요. 정말 입을 꾹 닫고 있던 아이들이 말로 자신들의 감정이나 어두웠던 그 과거나 상처들을 표현하면서 아이들이 서서히 치유되고 회복되는 것들을 저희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들 안에도 이 불안한 기저 안에서도 자기의 꿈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꿈을 발견해주고 손을 잡아주고 정말 따뜻한 어른으로서 부모 이외의 어떤 다른 사람이지만 그 아이를 온전히 받아주고 또 꿈과 가능성을 믿어주는 그 손을 잡아줄 수 있는 어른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남녀노소 모두에게 활용할 수 있는 조립블록. 앞으로도 아이들에게는 꿈을 설계하는 힘을, 성인에게는 변화를 이끄는 용기를, 그리고 기업에게는 새로운 도약의 발판을 마련해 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조립블록 코칭 양성 과정을 진행할 계획이라는데요.
이제 초고령 사회에 시니어들이 많이 이제 계시는데 이러한 시니어들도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하고 또 다른 행복한 삶을 만들기 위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몰입해서 고민할 수 있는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면 좋겠다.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좀 더 확산이 된다면 많은 곳에서 이 조립 블록을 통한 어떤 새로운 성찰과 자기를 돌아보고 또 성장의 꿈을 만들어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조립블록 코칭. 앞으로도 조립블록 놀이의 즐거움 속에서 몰입과 변화의 힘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되어지길 기대하겠습니다.